우이혼투에 출연 중인 일라이와 지연수는 갈등 해소와 관계 회복을 위해 심리 상담에 나섰다. 전문의와 얘기를 나눈 일라이는 셋이 사는 게 아이한테 희망 고문이 될까? 한 집에 사는 게 걱정된다고 했다. 아직 재결합 마음이 없다고 고민을 털어놓았다. 당황한 전문의가 다시 되묻자 그래도 민수를 자주 볼 수 있으니까 육아에도 도움된다고 생각한다고 답했다. 또 고부 갈등에 대해 엄마가 지연수를 힘들게 하지 않았을 거다. 나랑 같이 있을 때는 화목한데 내가 없을 땐 힘들게 했다고 말하니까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모르겠다고 얘기했다. 그리고 아이돌 데뷔까지 부모님이 시킨 대로 생활해왔다는 일라이는 뭔가 잠겨있는 느낌이다. 뭔가를 하려 하면 누군가 나를 끌고 가는 느낌이다. 그래서 열심히 안 하게 된다고 털어놨다. 그러자 전문의는 부모님이 본인한테 그랬다면 지연수한테도 힘들게 했을 가능성이 있다며 어머니가 힘들게 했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말하는 건 도가 지나친 수준이다라고 지적했다. 한편 지연수는 일라이에 대해 절대 부모를 끊을 수 없는 사람이다. 나를 대하는 가족들의 태도를 다 알면서 묵인했다. 벗어나지 못한다고 했다. 이에 전문의는 상처에 대한 얘기는 하는데 관계 개선하려고 하지 않는다며 관계 개선 없이 상처 얘기하는 건 의미가 없다고 지연수의 대화 태도를 꼬집었다. 일라이는 고부 갈등으로 인한 상처를 본인도 받았다고 생각하고 그 상처를 지웠다. 그러면서 아내 상처는 안 보려고 해 더 큰 상처를 받은 거다. 이에 장모님에게 상처를 받아도 이야기를 안 한다는 일라이에게 그게 본인의 문제다. 본인의 상처를 얘기를 안 한다. 그러다 보니 부인이 하는 것도 용납을 하지 않는다고 지적했다. 그러면서 두 사람에게 서로가 더 좋은 사람들이다. 민수 때문이라도 엄마 아빠가 감정을 완화하는 게 좋겠다고 조언했다.